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 이 년 넘게 사귄 남자친구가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게 되자 결혼하게 된 이십 대 여자입니다. 당장은 자신의 형편이 어렵다며 결혼은 힘들다던 남자친구를 기다렸다가 결혼하게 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시누이 때문에 많은 고충이 있었는데요. 뻔뻔하고 이기적인 시누이를 혼내주고 사과까지 받아내게 된 과정에 대해서 말을 해볼까 합니다.
나 기다려주느라 그동안 너무 고생했어. 이제 합격했으니까 떳떳하게 너랑 결혼할 수 있겠다.
오빠도 사람 참 서운하게 말하는 재주가 있다. 합격하고 안 하고 당연히 중요하지만 오빠도 공무원 말고 뭐라도 할 거고 내가 도와준다고 했잖아. 왜 자꾸 그런 문제에 집착하고 그래. 우리 서로 사랑하면 되는 건데.
알잖아. 나 집안 맏이라 동생들까지 책임질 일 많은 상황인 거. 대기업 문 두드리다가 계속 실패하다가 가족들이 공무원이라도 하라고 해서 시작한 거였고, 이런 상황에서 가족들이 인정하는 떳떳한 결혼하려면 어떻게든 합격했었어야 했거든.
오빠가 가족을 꼭 책임져야 할 입장인 건 아니잖아. 대학도 장학금 받고 갔고 과외 알바로 동생들도 많이 도와주고 그랬다며. 그 정도면 충분히 할 만큼 한 거 아니야?
아빠 돌아가시고부터는 내가 가장이나 다름없는 상황이었으니까.
무슨 사정인지 아니까 오빠가 동생분들 도와주는 문제는 내가 터치 안 할게. 이미 약속했었던 상황이니까 이것도 괜히 고맙다고 하지 말고.
내가 정말 너 볼 면목이 없다. 고마워.
저와 결혼을 앞두고 있던 남자친구는 동생을 두 명이나 더 두고 있었는데 동생들은 남자친구와는 달리 공부를 잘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서방님 쪽과 달리 시누이 쪽은 처음 만나 몇 마디 나누지도 않아 싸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식사 자리를 갖는 내내 절 쏘아붙이는 듯한 시선이 착각이 아님을 얼마 지나지 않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오빠랑 결혼 앞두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오빠가 사람 보는 눈이 옛날부터 좀 별로라 걱정이 되네요.
빙빙 돌리지 마시고 단도직입으로 말해주세요. 식사 자리 내내 저 마음에 안 드는 티 내시던데 혹시 이 이유를 물어봐도 될까요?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돼요?
앞으로 계속 지낼 사이인데 솔직하면 좋죠. 터놓고 말씀해 주셔야 저도 듣고 고칠 부분은 고치고요.
솔직히 오늘 식사 자리부터 좀 실망스러웠는데요. 비싼 호텔이라든가 비싼 맛집이면 그래도 좀 신경 썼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기껏해야 한식이라니 그게 뭔가 싶더라고요.
죄송하지만 한식 고른 건 제가 아닌데요. 남편이랑 다 같이 합의해서 결정한 문제 아니었어요?
그런 게 지금 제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억지를 부리든지 미리 예약을 잡아두든지 해서 비싸고 좋은 곳으로 해주셨어야죠. 그래야 제가 에스엔에스에 올리든지 말든지 자랑이라도 하지. 사진도 안 이쁘게 나오는 곳에서 무슨 음식 대접을 하겠다고 야단이신지. 센스가 없어도 너무 없으신 거 아니에요?
솔직하게 좋은 곳 가고 싶다고 미리 말씀하시지 그러셨어요.
아니, 지금 그깟 음식 비싼 거 못 먹었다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사람을 얼마나 우습게 알면 이래요?
빙빙 돌리지 말고 그냥 직구로 던지세요. 아가씨가 원하시는 게 대체 뭔지 알아야 제가 앞으로 비위를 맞추든지 하죠.
오빠 말로는 새언니 집이 아주 잘 산다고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밖에 대접을 못하나 싶어서 좀 많이 실망스럽고 그래요. 돈이 문제가 아니라 마음이 이것밖에 안 되나 서운하기도 하고요.
저도 그럼 편하게 얘기를 해볼까요? 아가씨도 성인인데 제가 보기에는 비싸고 좋은 거 못 먹어서 툴툴거리는 걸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제가 집안 풍족한 거랑 아가씨한테 돈 많이 써야 하는 거랑 무슨 연관성이 있는지도 모르겠고요. 애초에 신호 오빠가 그곳 예약 잡은 건데요.
그러니까 신우 오빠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둘 다 마음에 안 든다고요. 솔직히 오빠 집안 지원 혼자 다 받으면서 장남이라고 공부 편하게 했거든요. 좋은 대학 간 덕에 대기업이라도 가나 싶더니 연달아 미끄러지더니 한다는 게 고작 공무원이잖아요. 저는 그것 때문에 유학 가고 싶은 것도 참아야 했는데.
저로서는 듣지 못했었던 이야기인지라 당장에는 입을 다물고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남편이 될 사람을 위해 가족들이 희생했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어느 정도 보상 심리가 있는 것은 알겠지만 그것 때문에 남편 될 사람에게나 제게 많은 것을 대놓고 요구하려는 태도는 납득이 가지 않았습니다. 대체 어느 정도 수준인지부터 파악할 필요가 있었죠. 오빠, 아가씨 말이야. 유학 가고 싶었는데 오빠 때문에 못 갔다는 게 사실이야?
아, 민지가 너한테 그런 얘기까지 했어? 걔 진짜 안 되겠네.
오빠 공부시키려고 집안 사람들이 다 지원하고 자기가 희생한 것처럼 말하시더라고. 대체 무슨 얘기인지는 알아야 앞으로 아가씨 대하는 태도를 정할 수 있을 것 같아.
걔가 알다시피 좀 철도 덜 들고 특이한 애야. 그래서 나 대학 갈 당시만 해도 음악하고 싶다, 미술하고 싶다, 맨날 진로를 바꿔댔어. 엄마도 그런 애한테 투자하느니 나한테 공부 더 열심히 하라고 학원 보내준 것뿐이야. 애당초 유학 갈 실력도 안 되는 애였는데 뭘.
뭐야, 그런 거였어? 그럼 아가씨가 그렇게 피해의식 가지실 이유는 없는 거잖아?
내 말이, 나 취준생일 때 일 차 통과하고 이 차 면접 있을 때 면접관 상대해달라고 했거든? 그런데 그것도 귀찮다고 나 알아서 하라던 애야. 말만 들으면 아주 지가 너처럼 나 공부하도록 전적으로 도와준 줄 알겠다.
어떡하지?
가족 될 사이니까 잘 지내고 싶은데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싫다. 나 뻔뻔한 사람들하고 애당초 결이 잘 안 맞는 거 오빠도 알지?
그냥 상대하지 않는 게 최고야. 걔는 상대해주면 자기 말이 맞는 줄 알고 더 날뛰는 타입이라서.
당시 저는 결혼식을 앞두고 있던 시점이라 가뜩이나 신경 쓸 일도 많은데 시누이 때문에 머리 아프기는 싫었습니다. 그래서 남편 될 사람의 조언을 따르려고 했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시누이로부터 연락이 오더군요.
새언니, 대체 뭐 하시는 분이세요? 뭐 하시는 분이길래 사람을 이렇게 민망하게 만들어요?
무슨 말씀하시는 건지 도통 이해가 안 가는데요.
아니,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빠가 좋은 대학 간 것부터 그나마 공무원이나마 합격한 것까지 제 지분이 상당하다고.
하시고 싶은 말씀이 뭔지부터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결혼식 준비로 요즘 많이 바쁘거든요.
새언니 결혼식 호텔에서 한다고 들었는데 그걸 왜 마음대로 정하시냐 이거죠. 따지고 보면 새언니 결혼식을 누릴 지분이 저한테도 상당히 있는 셈인데
죄송하지만 어른들이랑 상의해서 정한 거니까 아가씨가 왈가왈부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지금 저한테 자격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만약 그런 얘기면 저 좀 많이 황당한데요?
아가씨 유학 갈 실력도 안 되는 사람이었다고 이미 신우 오빠한테 얘기 다 들었어요. 그래놓고 희생했다고 뭐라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결혼식 어디에서 열릴지 참견하는 것도 좀 이상하네요. 가족 위해서 희생했다고 말하는 사람의 태도가 이럴 것 같지도 않고요.
하, 이 언니 사람 성질 긁는 재주가 있으시네? 지금 말씀 다 하셨어요? 후회 안 하시죠?
뭐 어쩌실 건데요?
좋게 말을 해도 이렇게 나오시니까 저도 어쩔 수 없네요. 결혼식 날 그렇다고 깽판 치거나 하진 않을 테니까 걱정 마시고 뭐 어떻게 할지는 두고 보기나 하세요. 초조해 하시면서요.
시누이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하기보다는 걱정이 되었는데요. 결혼식을 치르는 당일까지도 별말 않고 얌전히 있길래 괜찮을 거로 생각했었는데 그건 저의 착각이었습니다. 시누이 나름대로는 제게 거창하게 복수를 했더군요. 저는 그 사실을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나서야 알게 됐습니다.
사실 신혼여행 때 괜히 너 기분 잡칠까봐 말 안 했었던 일이 있는데 언젠간 어차피 알게 될 것 같아서 말할게.
뭐길래 미리부터 사람 겁을 줘? 설마 이미 결혼 한번 해본 적 있다. 뭐 그런 얘기는 아니지?
나보다는 내 동생 문제인데 축의금 말이야. 친구들이랑 우르르 몰려와서 봉투에 삼천 원만 담고 갔었더라고. 그거 발견하고 나서 너한테는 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어.
뭐? 아가씨 진짜 제정신 아니시다.
아무리 나나 오빠가 마음에 안 들어도 그렇지. 한 번인 결혼식에 그런 장난을 쳐?
안 그래도 내가 따졌더니 네가 한 일 생각하면 이것도 나름 수위 조절한 거라더라.
나는 아가씨가 유학 못 간 일로 오빠한테 이상한 피해의식 같은 거 있는 것 같아서 그거 짚었을 뿐인데?
물론 나도 다 그거 얘기했지. 너 공부 못하지 않았냐고. 어차피 잘하지도 않았었다고. 그랬더니 유학 갈 수 있을 형편이었으면 열심히 했을 거라고 빽빽 소리 지르면서 말도 안 통하더라. 조만간 너한테도 또 난리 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연락받지 마. 아예 그냥 차단을 해버려라, 응?
그래도 앞으로 쭉 볼 사이인데 뭘 차단까지 하고. 또 내가 연락 피하면 정말 겁먹은 줄 알고 더 의기양양해질걸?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오빠는 신경 쓰지 말고 지켜보고나 있어. 나중에 쌈 나면 내 편 들어주고.
나야 뭐 항상 네 편이지.
남편에게 시누이의 개념 없는 행각을 듣고 나니 이걸 이대로 넘어가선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랬는지 도저히 사고방식부터가 비상식이라 이해가 가지도 않았죠.
새언니, 신혼여행은 잘 다녀오셨어요? 연락 한 번을 안 하셔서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걱정했잖아요. 오빠랑 다투고 이혼이라도 하는 건가 생각 들 정도였다니까요.
할 말은 그것뿐이에요?
아, 맞다. 호텔에서 결혼한다고 하셔서 기대했었는데 음식 맛이 영 별로던데요? 역시 저랑 상의하는 게 좋을 뻔했죠? 그래도 뭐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었지만요.
그래서 못 먹을 정도는 아닌 음식이라 삼천 원 낸 거야? 친구들 우르르 데리고 와서?
제가 친구가 많은 걸 어떡하겠어요. 평소에 남들에게 많이 베풀고 산 덕분이죠, 뭐.
그 친구들이 너가 이렇게 인성파탄 난 애인 거 아는지 모르겠다. 평생 한 번뿐인 결혼식에 삼천 원 축의금 내는 애라는 거 알면 당장 손절하고 싶을 것 같은데?
평생 한 번뿐일지 앞으로도 수없이 있을지는 모를 일이죠. 그리고 친구들한테도 이미 다 양해 구해뒀는데요.
끼리끼리라더니 딱 맞는 말이네. 어쨌거나 너 말이 안 통하는 것 같으니까 잘 알겠다.
자꾸 반말하지 말지? 아까부터 참고 있으니까 자꾸 말이 짧네? 그리고 누구처럼 친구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않나?
너 언젠가는 내가 후회하게 만들어줄게.
네가 뭐 어쩔 건데?
그건 나도 알려줄 수 없지. 기대나 하고 있으셔. 저는 남편과 결혼하고 나서 시누이와는 아예 남처럼 대면대면하게 지냈습니다. 시누이가 도중에라도 사과한다면 용서해줄 마음이 있었지만 그러질 않으니 결국 본때를 보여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벼르고만 있기를 한 일 년쯤 지나자 마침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민지 얘 결혼식 한다고 그러네? 넌 당연히 불참할 거지?
내가 왜 불참하겠어. 하나뿐인 시누이인데 당연히 참여해야지.
우리 결혼식 때 축의금 건 기억 안 나? 당연히 너 기분 나쁜 상태일 거로 생각했지.
오빠, 그러니까 참여하겠다는 거야. 생각을 해봐. 아가씨 나한테 그동안 어떻게 했었는지. 가족끼리 여행 갈 때 내 것만 쏙 빼놓고 먹을 거 사왔던 거 기억하지? 음식 주문할 때도 내 것만 빼고 한다든가 하는 식으로 사소하게 골탕 먹인 거. 그것도 나 죄다 참았었다. 묶어서 한 번에 갚아주려고 그랬었던 거야.
나야 뭐 네가 그동안 당한 거 아니까 말릴 생각은 없지. 나 때문에 유학을 못 갔느니 마느니 헛소리하는 것부터 솔직히 나도 많이 참았잖아. 그런데 뭐 생각해 둔 거라도 있어?
아가씨가 나보고 친구도 없다느니 뭐니 하면서 헛소리 했었거든. 솔직히 나도 당한 게 결혼식이니까 친구들 불러서 똑같이 해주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네. 그동안 참았던 것까지 이자 더해서 동창회 정도면 적절하지 않으려나.
솔직히 내 동생이지만 진짜 그 정도는 해야 정신 차릴 것 같다. 나는 무조건 찬성.
고마워 오빠. 내 편 들어줘서.
민지 때문에 화났는데도 걔 용돈 계속 챙겨주라고 하고 결혼 비용도 도와준 속 넓은 사람이 너잖아. 충분히 편 들어줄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거니까 고마워하지 않아도 돼.
평소 워낙 뻔뻔하고 이기적이었던 시누이였던지라 남편은 저의 계획을 아예 말릴 생각도 없어 보이더군요. 저는 결국 동창들에게 연락을 돌렸고 시누이의 결혼식 날 동창회도 열고 거하게 배도 채우기로 했죠. 이 모든 것이 시누이의 동의를 얻은 거라고 말을 해두자 동창들도 선뜻 참여를 해주었습니다.
새언니, 진짜 미치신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한 번뿐인 결혼식에 이렇게 사람 속을 뒤집어 놓을 수가 있어요. 전 기껏해야 아는 친구들 부른 게 단데 어떻게 동창회를 열 수가 있냐고요.
어머나 아가씨. 그동안 내가 참아왔던 거 이자까지 더한 건데 뭐 불만이라도? 워낙에 아가씨가 계산 따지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남편 때문에 유학 못 갔다느니 뭐니 하면서 악착같이 계산하셨으니까 저도 똑같이 굴려고요.
내가 앞으로 가만히 지켜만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이러시면 정말로 후회하실 텐데.
까진 몇 푼 안 받아도 그만인 사람이에요, 저는. 인생 살면서 돈 때문에 후회할 일이 어느 쪽이 많을까요? 당장 아가씨 받는 용돈만 하더라도 어머님이 넉넉하게 주시고 있죠? 어머님이 그러실 수 있는 이유가 뭐 같아요?
설마 제 용돈 챙겨주는 게 새언니라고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용돈만이겠어요? 이번에 결혼식 비용부터 예단비까지도 제가 다 드린 거나 다름없는데요? 그거 변호사 고용해서 작정하고 한번 돌려받아 드릴까요?
저, 저는 정말 그런 줄은 몰랐어요.
챙겨주신 줄 알았으면 저도 새 언니한테 좋게 대했을 텐데. 대체 왜 말씀을 안 하신 거예요?
돈 있고 없고 문제로 가족 사이에 싸우고 불화 생겨서 말 많아지는 거 원하지 않으니까요. 아가씨가 물론 오빠한테 불만 많은 거 알겠고 저도 그 심정 이해는 가거든요. 그런데 그 문제 때문에 상관도 없는 저한테 괜히 트집 잡고 서운하게 대하셨잖아요. 가족들끼리 놀러 갈 때도 일부러 제 것만 안 챙기고 빠뜨린 거 제가 모를 줄 알았죠?
아, 그만하세요, 제발. 자꾸 저 비참하게 하지 마시라고요. 저도 제가 멍청하고 괜한 트집 잡는 거 알고 있으니까 이제 제발요.
전 아가씨 멍청하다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어요. 무슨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가족끼리 서로 서운한 게 있으면 얘기하고 훌훌 털어버리자고요. 서운한 것들 괜히 담아만 두면 더 크게 터질 뿐이잖아요. 결혼식 날짜만 손꼽아 기다린 제가 할 말은 아니다 싶지만
사실 오빠가 새 언니 처음 보여줬을 때 너무 예쁘고 좋은 분이라고 생각해서 좋았어요. 그런데 왠지 오빠가 꿀리는 것 같아서 막 화나기도 하고요. 저 선 잘 넘는 또라이인 거 아시죠? 마음이랑 다르게 자꾸 말이 멋대로 튀어나가서 결국 이렇게 됐네요. 제가 미안해요, 새언니.
당장 우리 사이가 회복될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신혼여행 재미있게 다녀오세요. 먼저 사과해줘서 고마워요.
아니에요. 저 정말로 앞으로는 새 언니한테 잘할게요. 제가 그동안 무례하고 못된 행동해서 정말 죄송해요.
아가씨의 결혼식에서 동창회를 열어 통쾌하게 복수를 해줬는데 덤으로 시누이의 본심과 사과의 말 또한 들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정말로 돈 때문에 열받은 게 아니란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간 시누이를 그래도 물질적으로 도와줬었던 덕분에 진심 어린 사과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나자 제게 받은 것들이 너무 미안하다며 돌려주겠다고까지 하는 모습을 보니 사람의 본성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닌 것 같아 다행이라 생각하고 있어요. 가족 사이에 돈으로 인해 얼굴 붉힐 일이 많은 것이 사실이지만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도 이렇게 진솔하게 대화를 해보니 화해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사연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